안녕하세요, 여러분. 실버꽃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이미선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실버꽃 티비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단계 학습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는 요양보호사 교육원에서 수강한 일 단계 학습 내용 중 시험에 출제되는 핵심 내용만을 요약해서 학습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단계에서는 실전 문제 풀이를 통해 실버꽃 티비가 여러분들을 합격의 세계로 안내할 것입니다. 오늘도 영양만 듬뿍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사회복지 분야에서의 노인복지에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국민건강보험, 국민연금보험에서의 기초연금제도 그리고 고용보험이 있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는 부양을 받지 못하는 생활이 어려운 사람에게 필요한 급여를 제공하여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활을 돕는 공공부조 제도입니다. 사회복지 분야에 해당하는 제도입니다. 국민건강보험은 국민보건 향상과 사회보장 증진에 기여하는 제도입니다. 국민연금보험에서 운영하고 있는 기초연금제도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인정액 기준 칠십 퍼센트 수준 이하의 노인에게 안정적인 소득 기반을 제공하고 생활 안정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사회복지 분야에서의 노인복지로 고용보험이 있습니다. 고용보험에서는 요양보호사가 실직했을 때 생활에 필요한 급여를 제공하고 요양보호사의 업무상 재해에 대해 보상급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제연합이 채택한 노인복지 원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독립의 원칙입니다. 독립의 원칙은 노인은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하고 소득을 얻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참여의 원칙입니다. 노인은 지역사회를 위해 자원봉사자로서 활동하여야 합니다. 삼. 보호의 원칙입니다. 노인은 시설에 거주할 때에도 기본적 인권과 자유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사. 자아실현의 원칙입니다. 노인에게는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하고 또 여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 존엄의 원칙입니다. 노인은 착취와 육체적 정신적 학대로부터 자유로워야 합니다. 다음은 주요 노인복지사업 유형입니다. 현재 치매안심센터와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관련 상담 및 조기검진과 일대일 사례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에서는 피해 노인을 일정 기간 보호 조치를 하고 전문 심리상담을 합니다.
노인복지시설에는 노인주거복지시설, 노인의료복지시설, 재가노인복지시설 등이 있습니다. 노인주거복지시설에는 양로시설, 노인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이 있습니다. 노인의료복지시설에는 입소자 십 인 이상이 거주하는 노인요양시설, 즉 요양원과 입소자 구 인 이내가 거주하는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이 있습니다. 재가 노인복지시설에서는 방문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문요양 서비스는 노인이 생활하는 가정의 요양보호사가 방문하는 서비스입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의 목적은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에게 신체활동 또는 가사활동을 지원함으로써 노후 건강 증진 및 생활 안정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사업의 보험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고 가입자는 국내에 거주하는 국민입니다. 한편 노인 장기요양보험사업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관장하고 있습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사업에서 보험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고 가입자는 우리 국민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장기요양보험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역할은 장기요양 등급을 판정하고 장기요양기관에서 청구한 급여 비용을 심사하고 지급하는 것입니다. 장기요양 급여 대상자는 육십오 세 이상인 자 또는 육십오 세 미만이지만 노인성 질환을 가진 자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뇌경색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오십 세 남자는 급여 대상자입니다. 육십오 세 미만이지만 뇌경색이라는 노인성 질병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혈관성 치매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육십 세 여자는 급여 대상자입니다. 육십오 세 미만이지만 치매라는 노인성 질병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파킨슨 질환으로 거동이 불편한 오십 세 여성도 오십 세이지만 파킨슨 질환이기 때문에 급여 대상자입니다. 교통사고로 신체활동이 어려운 육십칠 세 여성은 급여 대상자입니다. 교통사고이지만 육십오 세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장기요양 인정 신청 및 등급 판정 절차입니다. 장기요양 인정 신청자의 자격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또는 육십오 세 미만 노인성 질환 대상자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육십오 세 미만 노인성 질환 대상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및 등급 판정 절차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일. 대상자는 장기요양 인정신청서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합니다. 이 경우 신청자가 동의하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대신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이 대신 신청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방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삼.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조사 결과서와 의사소견서를 등급판정위원회에 제출하면 위원회는 심의를 거쳐 장기요양 등급을 최종 판정합니다. 등급 판정은 신청서를 제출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완료하여야 합니다. 삼십 일 한 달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장기요양 인정 등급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장기요양 등급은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인지지원 등급 총 여섯 개의 등급으로 분류합니다. 장기요양 일 등급은 인정 점수가 구십오 점 이상이고 일상생활에서 전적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자입니다. 장기요양 이 등급은 인정 점수가 칠십오 점 이상에서 구십오 점 미만이고 일상생활에서 상당 부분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자입니다. 장기요양 삼 등급은 인정 점수가 육십 점 이상에서 칠십오 점 미만이고 일상생활에서 부분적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자입니다. 장기요양 사 등급은 인정 점수가 오십일 점 이상에서 육십 점 미만이고 일상생활에서 일정 부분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자입니다. 장기요양 오 등급은 인정 점수가 사십오 점 이상에서 오십일 점 미만이며 치매 대상 자입니다. 장기요양 인지지원 등급은 인정 점수가 사십오 점 미만이며 치매로 확인받은 자입니다. 신체적 기능과는 관계가 없는 등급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등급 점수 기억 방법입니다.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구십오, 칠십오, 육십, 오십일, 사십오 점입니다. 각 등급 최저 점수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십오, 칠십오, 육십, 오십일, 사십오. 정리하겠습니다. 대상자 질환 상태 기억 방법입니다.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전적으로 상당 부분, 부분적으로 일정 부분 치매 대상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적으로 상당 부분, 부분적으로 일정 부분 치매 대상. 장기요양 등급 판정 결과에 관한 내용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장기요양 인정서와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를 수급자에게 송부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장기요양 인정 유효기간은 최초 판정 시 이 년입니다. 최초 판정 시 이 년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장기요양 인정 유효기간은 최초 판정 시 이 년이나 이 회차 이후부터는 다르게 정하고 있습니다. 갱신 직전 등급과 같은 일 등급 판정을 받으면 사 년, 이 등급에서 사 등급 판정을 받으면 삼 년, 오 등급과 인치지원 등급 판정을 받으면 이 년입니다. 사 년, 삼 년, 이 년, 이 년입니다. 재가급여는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방문하여 정해진 시간 동안 목욕, 간호 등의 도움을 주거나 수급자가 주야간보호시설을 방문하여 도움을 받거나 수급자가 복지용구를 대여 및 구매할 수 있는 급여입니다. 재가급여에는 일 방문요양, 이 방문목욕, 삼 주야간보호, 사 방문간호, 오 단기보호, 육 기타 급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방문요양은 수급자의 가정을 방문하여 신체활동 및 가사활동 등을 지원하는 것이고, 방문목욕은 목욕 설비와 장비를 갖추고 수급자의 가정을 방문하여 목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며, 주야간 보호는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수급자를 보호하는 서비스입니다. 방문간호는 간호사가 의사의 방문간호 지시서에 따라 수급자의 가정을 방문하여 간호하는 것이고, 단기보호는 주 야간보호센터에서 일 회 구 일 이내 범위 안에서 일정 기간 입소시켜 보호하는 것입니다. 기타 재가급여로는 첫째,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복지용구 제공, 둘째, 수급자의 기능 유지를 위한 복지용구 제공, 셋째, 재활지원 등이 있습니다. 재가급여의 장점은 친숙한 환경에서 생활하며 사생활 존중 및 개인중심 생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설급여에는 요양원으로 부르는 노인요양시설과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이 있습니다. 두 시설 간의 가장 큰 차이는 노인요양시설은 십 인 이상이 입주하는 시설이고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은 오 인 이상 구 인 이하가 입주하는 시설이라는 것입니다. 시설급여의 장점은 의료, 간호, 요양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현금 급여에는 가족 요양비, 특례 요양비, 요양병원 간병비가 있으나 특례 요양비와 요양병원 간병비는 현재 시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요양비는 수급자가 가족으로부터 방문요양에 상당한 장기요양급여를 받은 경우 지급되는 현금급여입니다. 수급자가 도서벽지에 거주하거나 천재지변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거나 신체정신 또는 성격 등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가 있어야 합니다.
특례요양비는 장기요양기관이 아닌 시설에서 장기요양급여를 받은 경우 수급자에게 지급하는 것이고, 요양병원 간병비는 요양병원에 입원했을 때 비용의 일부를 지급하는 것이나 현재 시행되고 있지 않는 제도입니다. 방문요양 업무를 수행하는 장기요양요원은 요양보호사와 사회복지사입니다. 그러나 방문요양과 방문목욕 둘 다를 수행하는 장기요양요원은 요양보호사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방문간호 업무를 수행하는 장기요양요원은 간호사, 간호조무사, 치과위생사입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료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료의 재원은 장기요양보험료, 국가지원금, 본인 일부 부담금으로 마련합니다. 이렇게 마련된 노인장기 요양보험료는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합니다. 그리고 국가는 국가지원금으로 보험료 예상 수익액의 이십 퍼센트를 국고에서 부담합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료 본인 부담금 비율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대상자 시설급여는 대상자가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일반 대상자 재가급여는 대상자가 십오 퍼센트를 부담합니다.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는 본인 부담금이 없습니다. 그러나 식비, 임용비, 목욕비 등 비급여 항목은 본인이 전액 부담하여야 합니다. 장기요양 서비스 이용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기요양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서비스 이용 계약을 체결하고 서비스 제공 중에는 모니터링을 실시하여야 합니다. 장기요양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장기요양 인정서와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제공 계획은 공단이 작성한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를 바탕으로 수립하여야 합니다. 장기요양 인정서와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장기요양 인정서에는 이용 가능한 급여의 종류와 내용이 포함됩니다. 급여의 종류와 내용이 포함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대상자가 장기요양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장기요양 인정서를 장기요양기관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셋째, 장기요양보험료를 육 회 이상 납부하지 않으면 장기요양급여를 받지 못합니다. 넷째, 장기요양인정갱신 신청은 유효기간이 끝나기 구십 일 전부터 삼십 일 전까지 공단에 합니다. 다섯째, 개인별 장기이용 계획서에는 대상자의 등급에 따라 이용 가능한 한도액과 본인 부담률을 포함하여야 합니다. 본인 부담률 포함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양보호 업무의 목적은 대상자의 신체기능 유지 및 증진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신체기능 유지 및 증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간의 욕구 단계에서 일 단계는 배고픔, 배설, 수면 등 생리적 욕구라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에서는 다양한 표준 서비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는 식사도움, 몸단장, 구강청결 도움, 이동 도움, 신체 기능의 유지 증진을 위한 보장구 장치 도움 등이 있습니다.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에는 개인활동 지원과 일상생활 지원이 있습니다. 개인활동 지원에는 은행, 관공서, 병원 방문 등 외출 시 동행과 약타기, 관공서 공과금 납부 등 일상 업무 대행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 지원에는 취사, 청소 및 주변 정돈, 세탁 등이 있습니다. 정서 지원 및 의사소통 도움 서비스에는 편지대필 등 의사소통 도움, 생활문제 상담 등이 있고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에는 기본동작 훈련, 작업치료 등이 있습니다. 또한 건강 및 간호관리에는 대상자 관찰 및 측정이 있습니다. 요양보호 서비스 유형별 대처 방법입니다. 첫째, 대상자가 목욕을 거부하는 경우 좋아하는 놀이를 하게 하여 물과 친숙하게 합니다. 둘째, 열이 나는데도 목욕을 시켜달라고 하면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몸을 닦아줍니다. 셋째, 매번 목욕을 하겠다고 알몸으로 기다리는 경우 목욕 서비스가 없음을 설명하고 단호하게 옷을 입도록 말합니다. 넷째, 소변이 자주 샐 때에는 체위를 자주 변경해 줍니다. 다섯째, 관장은 요양보호사 업무가 아님을 설명합니다. 여섯째, 치매 대상자가 같은 옷만 입겠다고 고집할 때 가족과 상의해서 같은 옷을 구입하여 입게 합니다. 일곱째, 대상자가 고액을 입금 인출하거나 재산세 납부를 요청할 때에는 대상자의 가족과 함께 입금, 인출합니다. 여덟째, 대상자가 남편, 아들, 며느리 등 가족의 험담을 하는 경우 가족관계에 관여하지 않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으면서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아홉째, 방문 목욕 서비스 제공 중에 집안 청소를 부탁하면 급여 내용에 없는 서비스는 제공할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요양보호사가 준수해야 할 세 가지 기본 원칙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수급자 중심의 급여 제공 내용과 제공 시간을 준수하여 필요한 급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수급자별로 급여 제공 내용과 상태 변화를 기록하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수급자나 가족이 부당한 요구를 할 때 즉시 거절하고 관련 대응 지침을 따르는 것입니다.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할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입니다. 첫째, 제공해야 할 서비스 내용을 사전에 확인하고 대상자의 성격, 습관, 선호하는 서비스 등 대상자의 특성을 반영합니다. 둘째, 대상자가 치매 등으로 인지능력이 없는 경우 보호자에게 동의를 구합니다. 셋째, 대상자의 비밀을 누설하지 않아야 합니다. 넷째, 서비스를 추가 변경하거나 대상자와 의견이 상충될 때에는 마찰을 피하고 시설장에게 보고합니다. 다섯째, 흡인, 위관삽입, 관장, 도뇨 등을 포함한 모든 의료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여섯째, 경구약 복용, 의용약 도포는 요양보호사 업무에 해당합니다. 요양보호사의 금지행위입니다. 수급자 유인 알선행위는 절대 금지입니다. 또 본인 부담금 면제 및 감경 행위도 절대 금지입니다. 요양보호사의 역할입니다. 요양보호사는 첫째, 정보 전달자 역할, 둘째, 관찰자 역할, 셋째, 숙련된 수발자 역할, 넷째, 말벗과 상담자 역할, 다섯째, 동기 유발자 역할, 여섯째, 옹호자 역할을 수행합니다. 정보 전달자 역할은 대상자의 신체적, 심리적 정보를 가족, 시설장, 의료진 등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관찰자 역할은 맥박, 호흡, 체온, 혈압 등의 변화와 심리적인 변화까지 관찰하는 것입니다. 숙련된 수발자 역할은 요양 서비스에 대한 지식과 기술로 필요한 서비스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말벗과 상담자 역할은 의사소통 기법을 활용하여 대상자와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고, 동기 유발자 역할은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하고 대상자 스스로 신체활동을 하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옹호자 역할은 대상자가 성희롱을 당했을 때 기관장에게 보고하고 학대 의심 사례가 발생했을 때에는 경찰서에 신고하는 것입니다. 수급자가 요양보호사에게 요구해서는 안 되는 행위입니다. 첫째, 수급자 가족을 위한 식사 준비, 빨래, 김장도움, 경조사 지원, 관공서 업무 지원 등은 안 됩니다. 둘째, 수급자 또는 그 가족의 생업을 지원하는 행위도 안 됩니다. 셋째, 수급자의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안마, 잔디깎기, 텃밭 매기 등의 행위 또한 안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